<laughs> 할렐루야. 어, 바둑에서 제일 헛수를 떡수라 그러고, 인간이 할 수 있는 최고의 수를 묘수라 그러고, 이거는 인간이 할 수 있는 수가 아니다, 그걸 신의 한 수라고 그런다고 했죠. 그 묘수를 말하신 분들이 공자님, 부처님, 소크라테스, 이분들이 묘수를 말했고, 신의 한 수를 말하신 분은 예수님이거든요. 하나님이요. 그 떡수를 말한 건 이제 거짓말하는 사람들 무지하게 많죠. 근데 신기한 게 뭐냐면, 왜 사람 말은 듣고 하나님 말씀은 안 듣냐? 그죠? 왜, 왜 묘수 말은, 떡수 말은 들으면서 신의 한 수 말은 안 듣냐? 그걸 내가 알아냈어요. 예, 예를 들어서 지금 가져올게요. 어이, 어이, 한잔 하러 갈까? 그러면 가요. 야, 뭐해, 빨리 한잔 해, 나와. 그러면 또 나와요. 야, 화투 치자. 화투 쳐. 놀면 뭐하냐? 그러면 또 쳐요. 야, 여기 뭐하고 있어? 지금 다 벌어졌어. 빨리 나와, 화투 치게. 그러면 나와요. 심지어는요, 야, 씨, 여관 가서 자게 빨리 나와. 그러면 또 나와요. 그런데 신기한 게 뭐냐면, 야, 교회 가자. 나와. 안 와요. 안 신기해요? 왜 못된 데는 다 따라가고 좋은 데는 안 가냐? 어, 왜, 왜 지옥 가는 데는 따라가고 천당 가는 데는 안 가냐? 알아냈어요. 알아냈어요. 디모데전서 사 장 일 절 이 절에 그 이유가 나와요. 예, 디모데전서 사 장 일 절 이 절. 그러나 성령이 밝히 말씀하시기를 후일이 어떤 사람들이 어디서 떠나? 믿음에서 떠나 뭔 영과 미혹케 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쫓으리라 하였으니 자기 양심이 뭐 맞아서? 화인 맞아서 뭐함으로? 외식함으로 뭐하는 자들이라. 거짓말, 거짓말. 저 화인이라는 게 뭐냐면은, 왜 말 이런 데 보면은 내 말이라고 막 치거든 찢어놓는 거 있죠, 이렇게. 그죠? 그, 그 보면은 알게. 그게 말만 그런 게 아니고 사람도 종에게 그 찍, 이거 찍어놔요. 이렇게 찍 이렇게 이제 찢어놓으면은 거기가 무뎌져요. 감각이 없어요. 이게 마음에다가 그렇게 놓으면은 양심의 가책이 없어져요. 그러니까 잘못을 해놓고도 본인이 잘못인 줄을 몰라요. 예, 자기가 지옥 갈 짓을 해놓고도 지옥 갈 줄인 줄을 몰라요. 예, 그 양심을 살려내는 것이 오늘 여러분이 해야 할 일입니다. 참 양심이, 양심이 깨끗한 사람은요, 어, 식당에 가서 밥을 먹고 나오다 보니까 요지가 너무 좋은 거야. 그 요지가. 그런데 그 요지를 하나만 갖고 가야 되는데 그냥 너무 좋아서 그냥 확 집었어. 그러고 이제 넣고 하나 쓰고 그냥 갔어요. 아씨, 기도하려고 하는데 그게 자꾸 걸리는 거야.
그래서 기도하면서 회개를 하는 거요. 하나님 죄송합니다. 요지를 하나만 들고 왔어야 되는데 많이 들고 왔습니다. 용서해 주시옵소서. 막 회개하니까 또 하나님이 거기를 가래. 갖고 식당에 가서 사과를 했어요. 내가 지난번 밥 먹고 나갈 때 요지를 많이 들고 나갔는데 어떻게 요지값을 드릴까요? 어떨까요? 그러면 주인이 내라고 그러겠어요? 아이고 괜찮아요, 괜찮아요. 예, 그래서 그러면 내가 여기 와서 계속 밥 먹을게요. 해결이 되는 겁니다. 보세요. 요지 하나도 양심의 가책을 받고 회개하는 사람이 있는데, 난 진짜 희한한 놈이 보이스피싱 하는 놈이요. 어떻게 회개를 안 하냐? 그렇게 피해를 입히고 도적질 하는 사람, 강도질 하는 사람, 심지어는 살인하는 사람. 어떻게 고모부를 죽여놓고 회개를 안 하냐? 아, 양심이 뭐 맞았구나. 아, 아, 양심이 화인 맞았구나. 시작. 요지 몇 개 훔친 것도 회개하는 사람의 양심은 보며, 사람을 그렇게 죽여놓고도 회개가 없는 건 양심이 뭐 맞아서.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오겠냐 그 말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이 이 사실을 알아가지고, 야, 너는 왜 사람 말은 믿고 거짓말도 믿으면서 왜 진리는 안 믿냐? 이것이 네가 얼마나 잘못돼 있는지 아냐? 너 양심이 화인 맞아서 그래. 그렇게 해가지고 그 사람 양심을 회개해서 고쳐갖고 우리 회원을 늘려가자고요. 그게 우리가 해야 할 일이요. 할렐루야. 그렇지, 그렇지. 여러분이 한 사람을 회원을 늘리는 것은 별거 아닐 것 같지만 한 사람 구원하는 거요. 아멘. 예. 내가 회원을 늘리는 것은 그 사람을 구원하는 거다. 시작. 그러니까 늘려야 되겠어요? 안 늘려야 되겠어요? 예, 그냥 아, 나는 진짜 여자분들 보면요, 전부 카페 가면 막 거의 다 여자만 앉아 있어. 맞아요, 틀려요? 거기서요 보통 뭐 카페 가가지고 십 분 만에 나온 사람 내가 알기로는 거의 없어요. 십 분에 나오면 가지도 아니요, 사갖고 가지. 거기 가면 보통 두세, 두세 시간 그냥. 그런데 신기한 게 뭔지 아세요? 그 얘기 내용을 다 녹음해 보세요. 전부 안 좋은 얘기만 해요. 그 옆에 내 세상에 내가 뭘 그렇게 안 좋은 얘기는 하면서 왜 우리 좋은 얘기는 안 들으려고 그러냐? 맞아요, 틀려요? 네가 얼마나 잘못됐는지 이제 알겠지? 그래서 오늘 이 사실을 여러분이 꼭 깨우쳐 주는데, 두 번째로 중요한 게 뭐냐면, 내가 잘해서 잘 되면 좋아요. 근데 신기한 게 못해도 잘 되는 사람이 있어요. 내가 못해서 안 주는 거는 괜찮아요. 그런데 내가 못한 것도 없는데 안 되는 사람이 있어요. 이게 왜 그럴까 보니까 내 문제만은 아닌 것이, 함이 아버지한테 잘못해서 저주를 받아요. 그런데 그 저주를 가나안 아들이 받아요. 그러니까 아들은 잘못이 없는데 아버지 때문에 저주를 받는 거야. 근데 셈이 잘해서 축복을 받아요. 그 셈의 자손을 통해서 자손들이 다 잘 돼요. 아하, 그러니까 내가 잘하면 나만 잘 되는 게 아니라 누구도 잘 되는구나. 자손들. 내가 잘못하면 나만 잘못돼 누구도 잘못되는구나. 그게 성경적 근거가 있는 게, 그게 뭐냐면 출애굽기 이십 장 오 절을 보면 너 하나님 잘 섬겨라. 그러면 자손 천대에 뭐를 받아? 복을 받는다. 너, 너 우상 섬겨봐라. 자손 삼, 사대 뭘 받아? 저주를 받는다. 그러면 오늘 내가 하는 행동이 나와 자손이 축복받는 행동이냐, 오늘 나와 내가 하는 행동이 나와 자손들이 저주받는 행동이냐. 사람들은 자기 유익만 되면 되는 줄 알아. 근데 그 유익이 뭐가 돼야 돼요? 복이 돼야 돼요. 아간이가 훔친 것이 복이 됩니까? 가룟 유다가 예수님 판 돈이 복이 됩니까? 안 되잖아요. 게하시가 한 게 복이 됩니까? 사울 왕이 한 게 복이 됩니까? 아니잖아요. 그렇잖아요. 본인도 그렇고 자손도 그렇고. 그렇지. 아, 그렇다면 내가 왜 진리를 믿지 않고 거짓을 믿는지, 그게 나는 그래서요, 이단에 빠지면 막 안타까워하는데, 저는 솔직히 안타깝지만 또 그것도 그렇지 아닌 게, 왜 거짓 것이 믿어질까? 에? 어떻게 거짓 것이 믿어질까? 그것은 거짓을 믿으라고 하는 그 사람도 문제지만 그걸 믿는 너도 문제요. 어, 그러니까 네 속에 이단기가 있으니까 그리 이단으로 가는 거요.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결국 누구다? 내 잘못이구나. 거짓 것이 믿어지고 잘못된 데 빠지는 것이 내 잘못이구나. 그러니 우리, 우리가 그들을 다 구원해서, 근데 물론 교회는 전도해요. 우리도 전도해요. 그런데 교회 전도와 우리 전도가 다른 거는, 교회는 교회 전도로 끝나지만 우리는 나라 살리는 전도를 하는 거요. 아무리 교회 전도해서 교회가 부흥하면 뭐예요? 나라가 잘못되면, 에? 아무리 우리가 전도하려고 몸부림을 쳐도 삼 년 동안 코로나 때문에 교회를 문 닫게 하는 그 일이, 그게 과연 나라가 잘 되는 일이냐 그 말이에요. 그러면 잘 되겠냐고 그분들은. 왜 그런 걸 모르냐고. 나 아까 또 듣다가 내가 깜짝 놀랐어요. 세상에 신부님이 웬 여자한테요 막, 막 거짓말을 막 퍼뜨리게 했다는 거예요. 예, 그렇게 해서 목적 달성은 했을지 모르지만 그 신부님이 잘 되겠냐고.
다행히 그분은 자손이 없어서 자손이 내려갈 저주는 없어서 그나마 다행인데 또 모르지 어디다 나눴는지. 그건 하나님이 아시지. 우리는 몰라. 하나님은 다 아실 거라고요. 아, 적어도 내가 거짓말을 막 퍼뜨리는 그런 일을 해서는 안 되지 않는가. 꼭 나는 그래서 여러분에게 두 가지를 부탁합니다. 여러분이 사람들을 포섭하는 거는 구원도 받지만 나라도 살리는 겁니다. 있는 힘을 다해서 만나는 사람마다 꼭 복음을 전하고 나라 살리는 운동에 동참하게 하십시다. 두 번째, 내 삶이 나도 복되지만 누구에게도, 내 자손에게도 복되게 하자. 아멘. 그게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고 사는 거요. 이해가 됐죠? 거짓말로 잘 살게 해서 잘 사는 게 아니요. 주님은 말했잖아요. 모래 위에 잘 지으면 뭐하냐, 어차피 무너질 것을. 어디다 잘 지어야지? 반석 위에. 네 박자 딱 나오네. 반석 위에 잘 지으면 일 등, 반석 위에 못 지어도 이 등, 모래 위에 잘 지어봐야 삼 등, 모래 위에 못 지으면 재수 안 붙어서 사 등. 지금 오늘 여러분의 하는 행동이 참, 저는요, 여러분 속에서 한국 소망을 보고 내가 자꾸 얘기하는 거요. 제가 집회를 다니면서 꼭 마지막 날 안수를 해줘요. 그런데 그냥 교회 가서 안수하면요, 그냥 뜨뜻미지근해요. 여러분을 통해서 안수하면요, 막 역사가 일어나요. 할렐루야. 예, 그래서 조금 우리가 뭔 좀 안 좋은 말 듣더라도 한 이, 삼 년이면 나라 확 살려놓고, 확 살려놓고 우리의 옳음을 증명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꼭 뭔 마을을 완성하자. 자유마을 완성하자. 자유마을 완성하자. 시작. 한 번 더. 한 번 더. 감사합니다.